단미호유튜브. 딴따라란, 여러분 안녕하세요, 단미호입니다. 오늘은 슈퍼 파워 시뮬레이션을 시뮬레이터를 하러 왔습니다. 자, 오늘 해볼 거는 바로 내가 <laughs> 슈퍼 슈퍼 히어로가 되는 그런 경험을 한번 해볼 건데요. 짧게나마 한번 재밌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로블록스 슈퍼맨이 있어요. 로블록스 슈퍼맨! 얘한테 한번 말을 걸어보도록 하죠. 오, 여기 로블록스 슈퍼 히어로 슈퍼맨이 지금 자기소개를 하고 있어요. 음, people train, 어, superpower, superpower light, 어쩌고 저쩌고 막 영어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참 기네요. 네, 깁니다. 일단은 뭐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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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wer light now. 오케이 오케이 quest finish. 어, don't know token because upgrade your training speed to new level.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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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이제 경험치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것 같고요. 자, 어쨌든 알아들었습니다. 그리고 저한테는 main quest가 생겼어요. 오른쪽에 보면은 first, 어, 힘을 기르는 거랑 그리고 강인함을 기르는 게 떴네요. 일단은 힘은 저의 그 힘인 것 같고 일 번 키를 누르면 <laughs> 정권 찌르기를 할 수 있습니다. 으쩌 으쩌. 정권 찌르기를 할 수 있고 이 번 키를 누르면 푸시업을 할 수 있어요. 푸시업을 하게 되면 방어력 같은 게 오르나 봐요. 근데 제가 이거를 사전에 미리 좀 조사를 했거든요. 공략법을. 왜냐면 굉장히 오래 걸리는 게임이라고 해요. 어, 어, 저 사람 왜 이렇게 높이 뛰어? 저 사람은 새로운 걸 연마를 했나봐. 오, 야! 야! 때리질 못하네. 아쉽다. 하여튼 정권 찌르기를 <laughs> 이제 나의 힘 파워를 올리려면 이게 돌을 때리면 된대요. 돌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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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닌가? 이게 아니었나? 어, 하여튼 뭐 돌 위에서 하면 더 빨리 오른다고 해외 유튜버가 얘기를 했었는데 아니었나? 뭐 아직은 아닌가 봐요. 이따가 할 수 있나 봐요. 어쨌든 지금 정권 찌르기를 열심히 이십 번 했고요. 이제 푸시업 할 차례입니다. 헛, 헛, 헛둘, 헛둘 이십 번만 하자. 어, 슈퍼히어로가 되기 위해서는 이렇게 힘내야 한다고. 어, 얘가 자꾸 날 때리려고 그러네. 어, 어, 안 맞아. 어, 맞고 있었어. 잠깐만, 피가 달고 있었잖아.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 때리지 마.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래. 오, 이 자식이, 이 녀석이, 이 녀석이 때리니까 내 피가 달고 있었어. 근데 여기서는 안 다는 것 같네요. 이 반짝반짝한 곳에서는 괜찮나 봐요. 자, 어쨌든 푸시업, 푸시업.
자, 이십 번까지. 오, 예, 퀘스트 완료됐다. 그러면은 그 다음 거, 오, 점프? 점프 어쩌고저쩌고 떴는데, 아, 이렇게 이동하는 거, 이동하는 스피드, 이동하는 스피드랑 그리고 점프, 점프력을 강화시켜주나 봐요. 그래서 이거를 단련을 시켜야 됩니다. 자, 열심히 돌아다닙시다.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걸음, 열 걸음, 아홉 걸음. 어, 좋아. 점프도 뛰면서 할까? 얍. 어, 점프는 잘 쉽사리 오르지 않는데? 오, 점프 왜 안 오르지? 어, 올랐다, 올랐다, 올랐다. 이렇게 다니면은 더 쉽게 오르는 것 같네요. 자, 핫들, 핫들. 힘내자. 내 팔이, 팔이 떨어졌지만 괜찮을 거야. <laughs> 팔이 왜 떨어져? <laughs> 점프를 하는데 팔이 왜 떨어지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동 속도는 일단 퀘스트까지는 다 했고요. 그 다음에 점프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십칠, 십팔, 십팔, 십구, 이십. 오케이, 다 됐다. 이제 또 슈퍼히어로한테 한번 말을 걸어보죠. 슈퍼파워 좀 주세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My soul. 그렇구나. 이제 그 다음 이제 초능력 파워를 올릴 차례입니다. 초능력은 이렇게 명상을 하면 오른대요. 명상을 합시다. 자, 일 초마다 일씩 오르는 것 같아요. 일 초마다. 구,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백 초가 지나가야 되는데 여러분들 너무 많이 기다려야 되니까 스킵할게요. 뿅! 자, 명상을 통해서 저의 초능력 파워를 올렸습니다. 쇽! 자, 올렸고요. 다시 한번 말을 걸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무슨 퀘스트를 줄지 모르겠어요. Just by... 어? T를 누르면 뭔가 초능력이 생겼다라는 것 같은데요. 뭐 하여튼 그런 얘기인 것 같죠. 음, 음, 천 번, 천 번을 하라는데 펀치를 천 번, 파워업을 천 번 하고 <laughs> 그리고 어, 네, 그런 것 같아요. 천 번을 하래요. 자, 정권 찌르기, 정권 찌르기. 이제는 여기 올라가서 벽을, 어, 주먹 찌르기를 하거나, 어, 아까 나 때린 애다. 자, 올라가서 정권 찌르기를 하면 십씩 오릅니다. 오, 이제 되는 거네. 아이, 때리지 마. 왜 그래, 나한테. <laughs> 왜 그래. 자, 어쨌든 십씩 올려서 천을 찍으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자, 이 친구가 나만 안 때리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이거 점프 뛰면서 때리면은 어, 더 좋네요. 자, 점프 뛰면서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점프도 나중에 또 올리라고 할 것 같아요. 그쵸?
자, 점프 점프 움직이고 주먹 찌르고 천 번. 아! 내가 손에 지문이 다 떨어질 때까지 천 번을 어, 저 바위에서 수련을 했습니다. 자, 한번 말을 걸어봅시다. 이번에는 과연 뭘 줄지. R을 누르면 뭐가 된다는 것 같아요. 스킬을 배운다거나 뭐 그런 것 같죠? 그리고 십 퍼센트, 어, 백 퍼센트 데미지에 비례해서 뭐 반사 이런 얘기가 써져 있는 것 같아요. 천 번 시티 볼, 방금 뭐라 써져 있던 것 같은데 시티폴트. 아, 시티폴트가 뭐냐면 제가 사전에 검색을 해봤는데 시티폴트에서 비밀의 훈련 트레이닝을 받을 수 있다 그래요. 그래서 거기에 가면 좀 더 원활히 네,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엔 body 이건데 이거를 이제 거기에 찾아가서 해볼게요. 여기서는 이제 정권 찌르기를 강력하게 할 수 있고요. 거기 가면 이, 이거를 빨리 손쉽게 올릴 수 있다고 하네요. 자, 어, 어, 일단은 그리고 어디 보자. 여기서 아까 T를 누르면 뭐가 된다 그랬는데 T! 어, 투명화? 투명화라는 뜻이거든요. 자, T! 오! 내가 투명인간이 됐어! 호호호호호! 이거 안 보이겠지? 얘들아, 내가 보이니? 나 안 보이지? 어? <laughs> 그 다음에 그 다음 스킬이 뭐가 있었냐면 R! R을 누르면 된대요. R을 한번 눌러볼까요? R R 오! 내 손에서 fireball이 나가. <laughs> 아, 맞다. 지금 어? 저게 뭐야? 헉! 저기서 뭐 토네이도가 <laughs> 불고 있는데? 어, <laughs> 하여튼 지금은 어딜 찾아가는 중이냐면 음, 그 비밀의 훈련 장소로 지금 찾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비밀의 훈련 장소를 가려면 이 토네이도가 보이는 쪽을 걸어서 여기 다리 위로 올라가서 건너가면 된다고 해요. 그러면 저기가 보이는 곳이 시티폴트입니다. 제가 지금 에너지를 막 날리고 있는 곳 있죠. 저기가 바로 시티폴트랍니다. 저기 가면 이제 제가 강인함, 방어력을 더 쉽고 빠르게 움직일 수가 있대요. 어, 근데 여기 되게 조용하네요. 슈퍼, 슈퍼파워를 가진 사람이 별로 없나 봐요. 아니면은 다 저기 있나? 어, 내 뒤에 있네? <laughs> 조심해서 가야겠다. 날 죽일지도 몰라. 어, 조심해서 가야겠다. 와, 저기 토네이도 부는 것 좀 보세요. 무슨 섬 한가운데 불고 있네? 저기도 뭐 수련 장소인가 뭔가 그런 건가? 하여튼 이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도 뛰고. 어, 그러고 보니까 아까 처음 시작했을 때보다 지금 무, movement, movement speed가 오르면서 점점 다리가 빨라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러다가 진짜 슈퍼, 슈퍼맨 되는 거 아니야? 자, 여기 근처일 텐데 어, 시티폴트 맞죠? 자, 여기 근처일 텐데 한번 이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건물 안에 있을 거예요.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케이. 오, 여기 비밀 장소스럽게 이렇게, 오, 이런 게 있네. 자, 오, 와, 저기 <laughs> 용암 위에서 트레이닝을 하고 있는 사람들도 보이고, 어, 여기 욕조. 그래요. 여기 욕조에 들어가면, 어, 강인함을 더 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들어가 볼까요? 어, 근데 너무 아픈데? <laughs> 지금은 제가 레벨이 너무 낮아서 그, 저기를 버틸 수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여기 안에를 <laughs> 물이 너무 뜨거워서 버틸 수가 없네요. 아, 주의, 주의하라고 느낌표가 되어 있는 거구나. 어, 그러면 이걸 한 피를 좀 채워놓고 한번 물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 여기 보면은 제가 지금 해골 모양을 가지고 있잖아요. 퀘스트를 깰 때마다 이 해골을 백씩 줘요. 그래서 이 해골로 여기 제가 지금 힘이 지금 천 쌓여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점점 업그레이드 배수로 올릴 수 있게끔 되어 있나 봐요. 그러면 제가 지금 body를 올, 올려야 되는 상황이니까 이거를 곱하기 두 배로 해서 해골 바가지 지금 백구십 개 있는데 백구십 개를 한번 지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은 짜잔! 일씩 오르던 게 지금 두 배로 해가지고 둘씩 오르고 있죠. 어, 이렇게 꿀팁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스킬도, 어, 레벨업을 하면 할수록 좀 더 많이 개수가 늘어난다고 하고요. 이거는, 음, coming soon이네요. 아쉽게도. 그리고 여기 <laughs> 구입하는 로벅스로 구입할 수 있는 곳이 있고요. 그쵸? 자, 그러면은 저는 또 계속 운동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지금 들어가, 들어가도 괜찮을라나? 어, 한번 피가 회복 속도에 비해서 너무 빨리 달고 있기 때문에 좋진 않은데, 오, 지금 두 배로 했더니 십씩 올라요. 십씩. 그쵸? 십씩 오르고 있습니다. 헉, 대박인데? 자, 조금만 버티면서 그러면 해볼게요. 어, 이, 이게 방어력이 높아지면 피 차는 속도가 더 빠르다고 했거든요? <laughs> 근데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어, 뜨거워, 뜨거워. <laughs> 뜨거워, 뜨거워. 어쨌든 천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뜨거움을 견디면서 이제 훈련을 했더니 천을 벌써 찍었고요. 지금 이제 더 이상 이 욕조에서는, 욕조? <laughs> 워터풀, 뜨거운 이 waterpool에서는 이제 데미지가 입지 않을 정도로 제 몸이 아주 건강해졌어요. 자, 나중에는 이 화끈한 불꽃에 들어갈 수 있겠죠? 지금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얼마나 닿는지 한번 체험해 봅시다.
쇼? <gasps> 어휴, 죽겠는데? 근데 한 번에 이십 올랐어. 어차피 슈퍼맨이 있는 데까지 가야 되니까. 어, 야! <laughs> 안 돼. 설마 game over 돼서 리스폰 되는 건 아니겠지? 자, 한번 봅시다. 어, 다행히 모든 건 저장이 되어 있어요. 바로 이쪽으로 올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click here to. 자, 대화를 한번 더 해보고요. 워킹? 이번에는 움직이는 거에 대한 것 같은데? 사 번에 새로운 게 생겼어요. 네, 무게추를 다는 것 같은데, 어, 백, 백, 어, 확실히 느려졌어. 그 대신 움직이는 게 더 많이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업그레이드가 더 된 것 같아요. 원래 일씩 올랐는데 이걸 착용함으로써 이씩 오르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백을 얻었으니까 이 백을 가지고 한번 이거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피드를 한번 배수로 올려볼게요. 그러면은 이러면 헉, 사씩 오른다. 대박. 그쵸? <laughs> 사씩 오른다. 다른 무게추도 한번 달아볼게요. 일 톤. 오, 느려요. 오, 느려요. 오르지 못할 것 같아요. 아, 너무 무거워서 지금은 제가 아직 많이 부족해서 레벨이 오르지 않아요. 백 톤. 백 톤은 그럼? 어, 오. <laughs> 아, 너무 느리다. 그거에 비해서 이거는 너무 빨라. 이게 훨씬 더 빨리 오르겠는데? 이씩 오르긴 하는데 이게 빨리 오를지 이게 빨리 오를지 봐야겠어. 자, 사씩, 사, 사, 뭐 비슷한 것 같죠? 그럼 이걸 차고서 이동을 해야겠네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거를 천을 채우면 그 다음에는 초능력을 채워야 됩니다. 초능력을 배수로 할 그게 없네요. 그러면 천 시간을 보내야 된다는 소린가? 헉. 어쨌든 혹시 저기 가서 더 빨리 오를 수도 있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덩달아서 보너스로 방어력도 올라가니까 방어력이 높아지면 이제 저보다 저의 방어력보다 낮은 파워의 사람이 때리면 반사 데미지가 간대요. 가시갑옷처럼. 그래서 그걸 노려가지고 지금 시티폴트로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저는 지금 시티폴트에 도착했고요. 시티폴트에 도착해서 여기 온천탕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들어와서 이렇게 돌아다니니까 방어력도 같이 오르고 운동도 같이 올라서 여기는 모든 사람이 계속 와야 될 것 같아요. 여기보다 더 좋은 곳이 없는 것 같아. 자, 어쨌든 지금 여기서 훈련하고 있고요. 이거 천이랑 그리고, 어, 초능력, <laughs> 초능력을 천초를 <laughs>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 있다가 한번 퀘스트 완성 때 만나 뵙도록 할게요. 지금 아직도 이만큼 올렸는데 어, 일 톤짜리는 안 오릅니다. <laughs> 그래서 그냥 백 라벨짜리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흘러서 대략 십육 분이거든요. 십육 분 동안 앉아가지고 <laughs> 가만히 있었더니 어휴 등골이야, 어휴 등골이야. <laughs> 어쨌든 지금 메인 퀘스트로 나온 것들 전부 다 지금 해결을 했고요. 이제 돌아가 보도록 합시다. 지금 이제 엄청 다리가 <laughs> 이, 이 정도만 해도 엄청난 스피드거든요. 어쨌든 네. <laughs> 엄청 빨라졌어요. 뭐야, 수영해서 가야 되나? 아, 길이 없어. 어, 뭐야, 수영도 되게 빨라졌어요. 다리에 몸놀림 좀 보세요. 헉, 눈으로 보이지 않아. 어쨌든 네, 여기까지 왔고요. 이거 올라가, 점프해서 <laughs> 점프해서 올라갈 수 있나? 어, 못 올라가. <laughs> 못, 못 올라가잖아. 아니 세상에, 점프력을 좀 올릴 걸 그랬나봐요. 못 올라가요. 아, 이러면은 어쩔 수 없이 리셋 캐릭터 한번 쭉 눌러주겠습니다. 자, 이제 스폰 되겠죠? 스폰이 어디서 되나? 음, 히어로 앞에 왔으면 좋겠는데, 아, 조금 거리가 있네요. 어쨌든 지금 퀘스트를 끝냈으니까 이제 또, 어, 해골바가지 모양을 이백 개를 줄 거고요. 백 개, 백 개에서 이백 개를 줄 거고, 그러면은 이제 퀘스트 끝냈으니까 새로운 스킬도 또 줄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무슨 스킬을 받을 수 있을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뭐 점프! 점프네요. 점프. 점프하는 거 올리라고 하네요. 자, 어떤 스킬이 생겼을지 한번 봅시다. 자, 스킬 워터 런. 헉, 패시브 스킬이네? 그렇다면 물 위를 걸어 다닐 수 있다라는 뜻 같은데요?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짜잔. 한번, 어, 두근두근두근. 야! 오! 나는 물 위를 달린다. <laughs> 슈퍼파워다! <laughs> 자, 어쨌든 오늘 슈퍼 타, 아, 슈퍼파워 어, 시뮬레이터 한번 해봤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도 직접 해와서 슈퍼파워 한번 경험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여러분 이만 인사할게요. 안녕!